안녕하십니까? 어울림마당 삼 회차 슬기로운 나눔생활 사회자를 맡은 이진행.
오진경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네.
처음으로 사회를 같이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오늘 진행될 플리마켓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저도 같이 사회를 하게 돼서 너무너무 기쁜데요. 오늘 진행되는 어울림 마당은 어, 슬기로운 나눔 생활이라는 주제로 진행되는 비대면 플리마켓입니다.
비대면 플리마켓이 조금 생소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행사를 진행하기 앞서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품은 다양한 컨셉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먼저 카카오 버전, 피크닉 버전, 뭐 스포츠 버전 등 어, 다양한 버전의 꾸러미도 있고 또 개별 물품, 개별 상품으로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내가 가지고 싶은 상품이다. 아, 이 상품은 바로 내 거다 하는 사람이, 어, 하는 분이 있다면 어, 라면으로 참여할 수 있는데요. 어, 오늘 방송에서 바로 구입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어, 영상을 보고 하단에 있는 링크에 접속 후 원하는 물품을 선택, 어, 라면 수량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라면 수량은 자유롭게 작성하실 수 있으며 제일 많은 라면을 기부하신 분들께 상품의 우선권이 부여, 부여가 됩니다. 라면 개수가 만약에 동일하다면 신청순으로, 네, 선착순이죠. 우선권이 부여됩니다. 예를 들면 제가 뭐 이 제품을 라면 세 개로 적었는데 진행씨가 다섯 개로 적어서 냈다면 다섯 개가 더 많으니까 진행씨가 가지게 되는 거죠. 네, 진행씨보다 만약에 더 많은 라면 수를 적으신 분이 있다면 그분께 물건이 가겠죠?
이 라면이 아니더라도 어, 뭐 신라면, 안성탕면 등 다양한 라면으로 교환을 할 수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 오늘 영상을 보신 순간부터 이십육 일까지 플리마켓에 참여가 가능하며 이십칠 일에 당첨, 당첨자가 발표가 됩니다. 어, 당첨되신 분은 칠월 이십칠 일부터 삼십일 일에 어, 일 일 사이에 위캔센터에 방문해서 선택한 물건과 라면을 교환하면 됩니다. 어, 참 물품을 구입하지 않더라도 칠월 이십일 일부터 삼십일 일 사이에 라면을 기부받는다고 하오니 어, 참여해 참여해주실 분들은 어, 언제든지 라면을 가지고 위캔센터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슬기로운 나눔 생활로 모인 라면은 가정폭력 피해자 가족이 거주하는 민들레 마을에 기부된다고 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어, 플리마켓에 기부된 물건들을 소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짠! 저희가 갈아입고 있는 목도리랑 귀도리, 제가 입고 있는 이 분홍색 셔츠도 플리마켓에서 기부를 해주셔서 어, 상품 중에 하나인 옷입니다.
네, 이 귀도리는요, 이렇게 끈이 있어서 자유롭게 묶어서 연출하실 수 있고요. 이 목도리도 길이가 보다시피 이렇게 길어서 예쁘게 잘 연출하실 수 있는 거고요. 제가 직접 해봤는데 너무 따뜻하고 좋은 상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얘랑 세트로 이렇게 아디다스 후드티도 있거든요. 이것까지 입으면 제가 죽을 것 같아서 안 입었는데, 네, 이렇게 좋은 상품들이 있으니까 자, 일 번 겨울 세트 많이 많이 이용 부탁드리고요.
네, 두 번째는 제가 입고 있는 분홍색 셔츠입니다. 어, 제가 저도 처음 입어보는 분홍색 셔츠라 어, 되게 긴장을 많이 했는데 어, 입으면서 주변 사람들이 아, 잘 어울린다, 예쁘다 한 그렇게 말해주실 만큼 되게 예쁘고 되게 시원한 셔츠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 옷 상품인 바로 우리 위캔센터의 꽃 헤든 간사님이 기부해주신 옷을 직접 입고 소개해드릴 것입니다. 네, 나와주세요.
네, 나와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네, 제가 입은 옷은 제가 갖고 온 거고요. 한 벌 같지만 따로따로 되어 있는 옷이고요. 요거는 라면 세 개부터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옷 세트를 다 한번 보셨는데 옷들이 다 너무 이쁘지 않나요? 다 많이 많이 참여 부탁드리고 너무 더워가지고 이것 좀 벗고 시작하겠습니다. 너무 따뜻해요. 너무 따뜻하니까 꼭 이용 부탁드리고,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저희 카카오 세트 설명.
카카오 세트 바로 이 상품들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마우스패드 너무 귀엽죠? 이런 마우스패드가 있고 여기 이렇게 피규어예요. 그래서 지금 이 모양인 피규어 같은데 방에다가 이렇게 좀 횡한 공간이나 꾸미고 싶은 공간에 이렇게 세워놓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나요? 네, 이런 피규어가 있고 그 다음으로는
그리고 네, 카카오 필통인데 지금 아마 신청하고 있는 분들 중에서 학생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학교 학용품을, 학용품을 들고 어, 편안하게 예쁘고 귀여운 필통에 넣고 다닌다면 좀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귀여운 손거울, 손거울인데 어, 특히 여학생분들이나 어, 좀 지금 한여름에 땀나고 이러니까 외모 이제 관리할 때 가볍고 귀여운 손거울 하나 정도 들고 다니면 되게 간편하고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되게 귀엽고 인기가 많은 카카오 상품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피크닉 세트인데요. 자,
상품이 많은 관계로 몇 개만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성용품으로는
네, 이렇게 테이블 세트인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크죠? 네, 이렇게 테이블 세트를 펼쳐놓고 뭐 가족끼리 나들이 가셔도 좋고 요즘 같은 날씨에 뭐 조금 저녁 때나 이렇게 선선할 때 많이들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여름이고 이제 학창 시절에 부모님이나 친구들이랑 안전한 선에서 어, 귀여운 곤충 같은 거 채집하면서 이런 곤충 채집통에다가 길러보고 관찰하는 재미도 있고 어, 공부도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는 되게 큰 아이스박스, 아이스박스도 있는데요. 방금 여기 소개해주신 테이블 세트랑 같이 나들이 갈 때 시원한 음료수나 시원한 과일 같은 거 같이 여기다 보관해서 같이 가신다면 좋은 채집, 아니, 좋은 아이스박스 활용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특이한 거를 봤는데요. 잠자리채가 되게 짧다 싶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늘어나요.
되게 많이 늘어나는데요?
어, 어, 옛날에는 이거 엄청 길어가지고 맨날 이런 거 애들 머리 때리면서 <laughs> 놀았잖아요. 와, 어, 요즘에 이렇게 세상이 좋아졌네요. 네, 이렇게 잠자리채가 이렇게 간편하게 이런 크기로 만들어가지고 들고 다닐 수도 있고.
원하면
저희가 설명해드릴 다음 상품은 인형 세트인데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 바구니 안에 있는 이 인형들이 모두 한 세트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 인형 세트, 세트를 사시게 된다면 이 인형들을 전부 가질 수 있으신 건데요. 이 바구니 안에 있는 인형들이 다 한 세트거든요. 자, 이거부터 보시면은 여기 이 귀여운 리라쿠마 곰돌이 아시죠? 이 애들부터 여기 귀여운 에비추랑 또 다른 귀여운 인형들, 이 세트, 이게 모두 한 세트에 들어있다는 게 이, 세, 이 인형 세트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네, 이런 거 저는 밤에 잘 때 인형 같은 거 되게 많이 끌어안고 자거든요. 얘네랑 같이 있으면 되게 좀 약간 힐링도 되고, 그죠? 네, 그 다음 세트는 이렇게 스티치, 스티치 가족이에요. 숨겨진 애기까지.
애기 스티치.
맞아요. 이렇게 한 가족이라서 얘네를 모두 다 한 세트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와, 너무 귀여워서 인기가 되게 많을 것 같은데요, 그죠?
스티치 되게 좋아하죠. 스티치 가족 인형 세트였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취미 세트인데요. 보석 십자수 세트, 퍼즐.
그리고 여기 시집까지.
먼저 이 보석 십자수 세트는 어, 집에서 어, 되게 적적하고 요즘 코로나라 밖에도 나가기 힘드니까 집에서 뭐 하고 지내지, 뭐 할까 고민할 때 이런 십사, 십자수 같은 거 하나씩 하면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저도 과거에 옛날에 십자수를 해봤는데 굉장히 재밌고 만들면서 다 완성된 모습을 보면 아, 내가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구나 하는 뿌듯함도 성, 성취감도 얻을 수 있어서 되게 좋은 세트 도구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다음으로는 여기 퍼즐이에요. 무려 오백 피스짜리 퍼즐인데 퍼즐 역시 하다 보면 되게 시간 가는 줄 모르죠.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거 퍼즐 한번 시작하면 또 끝을 봐야 되거든요. 아, 이게 몇 시간 동안 시간 잘 가는데 보니까 이 그림도 빨강머리 애니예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네, 지금 되게 화려하고 색감도 표현이 잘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시집이에요. 이 시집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취미생활을 보낸 다음에 밤에 자기 전에, 자기 전에 또 책 읽으면 잠 잘 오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잠 자기 전에 이렇게 시집 하나 펼쳐가지고 읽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되게 읽기도 좋게 짧게 짧게 있으니까 굳이 한 번씩 다 뭐 한 번에 다 읽으실 필요 없이 그냥 뭐 이렇게 글 자기한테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뭐 한, 한 개씩, 시 한 개씩 읽다가 자도 좋을 것 같아요.
나 하나만 보고 싶었다라는 나태주 시인의 시집입니다.
<laughs> 너 하나
너 하나만, <laughs> 너 하나만 보고 싶었다 했네. 제 눈이 안 좋아가지고. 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생활용품, 가전용품 세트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실, 오, 뜬금없이 스팸이 있는데요?
스팸이랑 같이 참치?
참치캔.
아, 이거 먹거리까지 이렇게 챙겨주시는 걸 보니까, 아, 또 스팸 이런 거 그냥 밥 먹기 귀찮을 때 구워 먹으면 딱이죠.
너무 좋아하죠.
네, 스팸 너무 좋죠 이거. 와.
이건 아까 피크닉 세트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네네.
여기다가 시원한 물이나 음료수 같은 거를 담아서 여기 이렇게 올려주시면 이게 물이 나오는 형태의 물통인 것 같은데.
네, 이거 그 카페 가면 있잖아요. 카페 가면 이렇게 물이 따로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따라 먹을 수 있는 그런 물통인 것 같아요.
음, 음.
보니까 써있거든요. 파티에도 쓰고 집에서도 놓고 쓰고, 네, 캠핑 나들이 갈 때도 쓰고, 아까 그 피크닉 세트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요?
나들이 갈 때는 캠핑. 음. 음, 진짜 잘 어울릴 것
그리고 제가 말, 말씀드렸던 것처럼 카페에도 심지어 밖에 써있네요.
같아요.
굉장히 커요. 이게 이십칠 센티미터에 십오 센티미터래요. 되게 크고 좋은 것 같아요.
되게 많이 들어가요.
다음 상품은 와, 커피포트.
이게 이거, 와.
이런 거 컵라면 끓여 먹을 때 딱이지 않나요? 아, 컵라면 맞아요.
컵라면이랑 따뜻한 커피 우려 먹을 때도 좋고요.
커피 먹을 때 좋고. 네.
뭐 다양하게 뭐 수저통이랑 핸드타올 뭐 다양하게 있는데 어 되게 많이 있는 관계상 시간 관계상 이쯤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다음으로 소개할 상품은 바로바로 아이패드 케이스인데요. 보니까 이 곰돌이 모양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요즘에 아이패드로 드로잉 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취미로. 이거는 십일 인치 제품입니다. 제품의 장점이 아이패드 케이스에다가 여기다가도 애플 펜슬 부착 및 충전이 가능하다고 해서 기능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좀 어려운 점이 없다고 해요. 오염이나 스크래치로부터 아이패드를 보호할 수 있으니까 사셔서 이런 거 끼고 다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대망의 마지막 세트 설명해 주세요.
처음 영상을 보셨을 때부터 이 넌 좋겠다라는 박스 눈에 들어오지 않았나요? 이게 오늘 플리마켓의 핵심 물품, 최고가 하이라이트 물품이라고
그렇죠. 그렇죠. 하이라이트죠. 네.
바로 갤럭시 핏 투! 갤럭시 핏 투.
네, 원 아니고 투.
좀 고가의 상품이다 보니까 어, 라면은 열 개 이상부터 어, 생각하고 있고요. 어, 이 갤럭시 핏 투의 사용 용도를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시계의 용도도 되면서 걸음걸이나 심장 박동수가 측정이 됩니다. 평소 산책이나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걸 차고 있다면 내가 하루에 얼마나 걸었고 내가 얼마나 운동을 했고 내 심장 박동수는 얼마나 뛰고 있는지 어, 간략하게 편하게 알 수 있는 제품이니까 어, 되게 유용하고 좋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갤럭시 핏 투 라면 열 개 이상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많은 물건들을 만나보셨는데요. 이거 제가 지금까지 소개시켜드린 물건들 외에도 다양한 다른 물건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확인해주시고 비대면 플리마켓을 통해 라면과 교환해주시길 바랍니다.
어, 이십일 일 수요일부터 구입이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물건은 일 인당 두 개까지만, 두 개까지만 구입이 가능하니 어, 유의해주세요.
네, 지금까지 사회를 맡은 오진경 감사합니다.
이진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